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저는 부산 구석구석 골목 골목 걸어다니면서 부산을 소개하고 있는 유튜브 부산 꼴통할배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꼴통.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일요일이고 어제도 제가 토요일 드디어 우리 부산에 바다축제가 어제 개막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는데 어제 했던 태풍이 올라오면서 지금 오늘, 어제는 맑았고요. 이제 오늘 태풍의 영향력이 직접 들었고, 오늘도 사실 비가 온다 했는데 비는 지금 다행히 안 내립니다. 비는 안 내리고 지금 입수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다시피 파도가 엄청 심니다. 파도가 특히 우리 해운대는 유명하죠. 이안류. 이따가 막 싹 내리 다 내려가 봅니다. 이안류가 우리 해운대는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항상 요 조심해야 됩니다. 자, 요 보시면은 사람들이 전부 다 바다에 못 들어가고 막 요 백사장 모래 위에서 다 죽치고 앉아갖고 놀고 있습니다. 주로 앉아 우리 외노자분들, 외국 근로자분들이 많이 오셨고요. 예, 주로 뭐 갈 데 없지 않습니까? 시원한 이 바닷가 와가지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와갖고 막 맥주 한잔 먹고, 예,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달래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자, 열심히 사시고, 뭐 우리나라도 옛날에 다 일본이 그런 나라가 갖고 구박받고 멸시받고 조롱받으면서 다 그렇게 나라의 그 발전에 이바지를 우리가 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막 우리 저 외국분들, 외노자분들 좋은 것도 감정을 나쁘게 하지 마시고 좋은 마음으로 격려해주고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예, 그런 환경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이제 일부분이 그 좀 일탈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있긴. 우리나라는 또 안 그렇습니까? 막 다 마찬가지. 인간이 어디 뭐 나쁜 놈 있고 좋은 놈 있고 다 안 그렇습니까? 예, 그 애들 보면 우리 외노자분들이 참 순수합니다. 순수하고 착하고 나름 그 어느 정도 그 나라에서 다 묵고 살랐고 나름 머리 좋아갖고 오시는 분들이 또 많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인식은 버려야 될 겁니다. 그것도 잘해주면 또 이 사람들이 한국 돈 많이 벌어서 그 자기 나라 돌아가면 엄청나게 큰 부를 누리게 되거든요. 그러면 또 한국에 대한 어떤 그런 인식이라든가 한국에 대한 좋은 이미지들을 그렇게 또 그 주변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해주면 한국이 또 얼마나 또 이미지가 또 인식이 국격이 얼마나 좋아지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거 저런 거 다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여기 보시는 우리 외노자분들, 외국 근로자분들을 좋은 마음으로 잘 이렇게 우리가 대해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바다 못 들어가게 지금 완전히 그냥 막 경찰들하고 구청 직원들하고 다 나와가지고 일렬로 밖에 서갖고 지금 단속하고 그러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딱 필리핀 사람들.
어제는 진짜 사람 많았어요. 어제는 엄청 많았는데 오늘은 완전히 그냥 막 사람이 없어요. 없고 거의 다가 또 내일 월요일 출근 관계도 있겠지만은 오늘 거의 다 보니까 우리 또 외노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오셨네요. 아, 그러고 지금 어제는 그 재밌는 공연이 그 우리 해운대 무대에서 펼쳐졌고요. 오늘은 또 어떤 무대가 오늘 펼쳐지냐면은 오늘은 그 street dance battle인가 그렇게 해갖고 우리 그 아마추어들이죠. 쉽게 얘기해서 춤을 정말 사랑하고 앞으로 그 댄스로서 나름 미래를 꿈꾸고 있는 그런 젊은이들이 오늘 이제 요 댄스 배틀, 스트리트 댄스라는 제목으로 경연대회를 펼칩니다. 여기서 이제 등수 안에 들면은 약간의 어떤 그런 중앙 무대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주는지 안 주는지는 나도 모릅니다. 예, 나도 모르니까. 하여튼 그런 경연대회를 또 하나의 1등을 하면 자기 어떤 그 이력에, 자기의 그 캐리어에 좋은 영향이 안 가겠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저 배틀, 댄스 배틀 대회를 제가 오늘 또 구경을 또 할 거고요. 거기서 좋은 장면들이 나오면 영상 찍어 가지고 예, 또 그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지금 이제 어제부터 부산 바다축제가 어제부터 개막을 했죠. 토요일, 일요일. 자, 오늘까지는 해운대가 좀 볼만한 게 많아요. 오늘까지는 토요일, 일요일 날 개막식하고 어제 개막 오늘까지 해운대가 좀 볼만한 게 많고, 아, 이제 평일날, 그 다음에 화수는 광안리에서 또 댄스 파티가 또 막 살사 댄스라든가, 그런 살사, 부산 시내뿐만 아니고 부산 근교, 경남 지역까지 다 아마 다 올 겁니다. 하여튼 그 살사, 바차타, 이런 라틴 댄스를 춤을 추는 동호회 회원님들과 원장님들이 주축이 돼서 부산 시내에 있는 하여튼 막 내가 춤 좀 춘다, 내가 살사 댄스, 라틴 댄스 좀 춤 좀 춘다 이런 사람들은 수요일 날, 네, 수요일 날 그 광안리 해수욕장 만남의 광장, 예, 만남의 광장에 지금 6시인가 7시인가 시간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아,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그 수요일 날, 아, 재밌어요. 한번 보이소. 저도 그 살사하고 바차타는 기본 베이직은 제가 합니다. 오래됐지만 일단 나도 그날 가가지고 기본 베이직은 한번 밟아보려 그래요.
기본 베이직, 기본 기초 스텝이죠. 기본 베이직이란 말, 기초 스텝이란 말입니다. 가장 기초 스텝입니다. 예, 그거는 제가 좀 배웠기 때문에 아주 옛날이지만, 그러고 저 한 노래 한 곡은 제가 제 그때 여자 파트너랑 한 곡을 떼기는 뗐는데, 그거는 그거 뭐 한 달, 두 달 연습해갖고 한 곡 뗀다 해서 그게 내 거 되는 건 아닙니다. 그거는 아무 의미 없이 다 잊어버렸고, 예. 이 춤을 추보면 완전 돈 싸움입니다. 돈 싸움. 예. 시간이 아니고 돈 싸움입니다. 돈 엄청 듭니다. 그래갖고 막 그 춤에 미친 놈들은 그 춤 배우려고 저 라틴이 그 쿠바 이런 데까지 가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돈 벌은 거 알바 뛰고 이래갖고 그 돈 벌어갖고 쿠바 가가지고 그 춤 배우고 그냥 완전 춤에 미친 거죠. 결국은 자기 뭐 와이프도 자기보다 더 나이 많은 여자인데 춤을 너무 잘 추니까, 예, 그렇게 또 춤에 미쳐가지고 둘이 다 나는 아름답다 생각해요. 오로지 춤, 모든 나이 자기의 인생을 춤에다가 다 박은 거예요. 그러니까 삶이 자기는 꼭 춤이죠. 다 재밌기는 재밌어요. 음악에 미치면. 저도 음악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인데 그런 능력이 되면 그것도 하면 좋죠. 또 용기가 있어야 되고, 예, 또 우리가 현실적으로 그렇게 하지를 못하는 또 우리 현실이, 우리의 현실들이 참 안타깝다, 슬프다. 마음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야지요. 우리가 살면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다음에 또 뭐 제가 인생에 대해서 저 나름의 개똥 철학으로 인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할 때도 있겠지만은, 아이고, 이거 또 뭐 오다 보니까 또 저렇게 예쁜 아가씨가 있네요. 그래서 하여튼 수요일 날은 광안리 해수욕장 만남의 광장에서 라틴 댄스, 예, 멋지게 펼쳐집니다. 그리고 금토일은 자, 송도 해수욕장에서 현인가요제가 펼쳐집니다. 자, 현인가요제 또 그 파이널, 예, 마지막 일요일 날이 이제 본선입니다. 현인가요제에서 입상을 하게 되면은 그 가수 허가증인가 가수 협회증입니까? 뭐, 예, 가수로서 인정을 받는 그런 증을 받게 되고요. 그러고 이제 조명섭이 알죠? 현인 선생님하고 완전히 막 똑같이 부르는 젊은 친구. 세상에 그 뭐 현인 선생님이 살아서 돌아왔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현인 선생님을 완전히 뭐 모창은 내가 볼 때 아닌 것 같아요. 애 때부터 그랬다더라고. 그때 뭐 옛날에 뭔 방송에 나왔었어요. 하여튼 뭐 세상에 이런 일인가 뭐 하여튼 뭐 이상한 그런 방송에 나와갖고 그 친구도 없어 걔는. 왜 왕따 당하지요. 지 어릴 때 나이가 국민학교 때부터 그 지랄을 하고 다 지는 그래 현인 선생님 흉내를 내고 살았으니. 그래가지고는 그 친구가 결국은 그 무슨 아침 방송 그 나오는 거 그 KBS에서 노래 불러갖고 뭐 무명들 노래 부르는 방송 있잖아요. 그래갖고 거기서 앉아 떠가지고 예, 결국은 가수로 데뷔를 하고 지금은 엄청 돈 많이 엄청 벌고 있어요. 하여튼. 그래서 그 친구가 조명섭이라는 친구가 일요일 날 송도해수욕장 현인가요제 마지막 파이널 무대에서 초대 가수로 출연을 하게 됩니다. 혹시 조명섭 그 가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송도해수욕장 일요일 날 가시면은 그 친구가 직접 노래 부르는 현장에서 직접 볼 수 있을 겁니다. 저도 갈 겁니다. 가니까 혹시 가가지고 제 얼굴 보게 되면은 예, 아는 척 하시고 저한테 맛있는 음료수 한 잔 사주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laughs> 아닙니다. 제가 사드릴게요. 저 꼴통할배님하고 저를 불러주시면 제가 좋은 거는 못 사드려도 간단하게 편의점 커피 한 잔 제가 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 날 이게 파도가 치고 바람이 너무 세게 불다 보니까 바다는 지금 못 들어가고, 우리 해운대 백사장은 완전히 어디 뭐 난지도도 아니고 막 쓰레기 온 바다가 지금 뭐 쓰레기 하치장처럼 돼 있네요. 근데 우리 또 우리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가실 때 다 치우고 깨끗하게 아마 치우고 가지 않을까, 그렇게 또 좋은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지금도 보면 다 가시면서 저런 쓰레기 봉다리에 다 하나하나 다 주워 담고 있습니다. 예. 우리 성숙한 부산 시민들이기 때문에 일절 그 쓰레기를 버리고 놔두고 가는 분들은 저는 없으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따다 잘 씨부리지요. 지기면 내가 생각해도 한 보이소 지금 한 11분 동안 말 더듬거리고 빵꾸 나는 거 없이 내가 뭐 대본 보고 하는 것도 아니고 얼마나 잘 씨부립니까? 아, 그 인정하면 빨리 박수 한번 치보이소. 짜자자작 짜자 하고 댓글로 박수 딱 한번 남겨놔 보이소. 진짜 인정하면 내 5명도 이거 듣고 5명도 댓글 안 남겼다 이러면 뭐 나 다음부터 한자 안 씨부립니다. 뺏겠습니다. 뺏깁니다. <laughs> 아이고 그래 이 친구들아, 우리도 어릴 때 너무 많을 때 그랬다. 카세트 라디오 어제 그 누가 그랍디다. 카세트 라디오 들고 와가지고 우리 어릴 때 그때도 더블 데크가 제일 좋은 거였어. 억수로 큰 거. 그거 집에 친구놈 하나 있으면 막 장대지. 더블 데크라 해가지고 카세트 테이프 꼽는 데가 두 군데가 있었어. 아, 이건 카세트 테이프 아니고 그거네. 휴대폰으로 노래를 듣고 있네.
자, 아이고, 이제 그만 씹어리고 이제 마칠랍니다. 또 가가지고 이제 한 30분 뒤부터 공연을 저기 앞에 보이는 저 무대에서 그 댄스 경연대회를 한다고 하니까 일단 가가지고 예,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즐거운 일요일 하루 되시고 저녁에 또 친구들하고 가족들과 재밌는 오붓한 시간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 자, 사랑합니다. 안녕.